자, 이제 여러분들 오늘 2023 대한민국 과일산업대전 대표과일 선발대회 영예의 대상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과연 올해의 대상을 어느 농가가 차지하게 될까요? 영상으로 수상자를 만나보겠습니다. 2011년부터 역대 대상 수상자가 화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2023 대한민국 과일산업대전 올해의 대상, 화면으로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2023 대한민국 과일산업대전 대표과일 선발대회 영예의 대상 수상자 경남 함양군의 오성섭님의 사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 여러분들과 가족께서 함께 올라오고 계십니다. 오성섭 씨, 1980년대부터 선친이 운영하던 과원을 이어받으셨고요. 15년 전부터 해발 500m 지리산 자락 2.5헥타르의 과원에서 사과와 사과 가공품으로 연간 5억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다고 하십니다. 또한 한약재 퇴비 비용, EM관주, 사과 찌꺼기 퇴비를 사용하는 환원 농법으로 친환경 인증도 받으셨고 현재 농고, 농대, 농업인 대상, 사과 WPL 현장 교수, 또 기업은행 교수로 활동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농촌사진 재능기부, 소외계층 등의 연 500만 원 이상 10년째 기부하고 있는 기부천사이기도 하십니다. 그럼 상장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상장 대상 경남 함양군 오성섭. 귀하는 2023 대한민국 과일산업대전의 대표과일 선발대회에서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3년 11월 24일 국무총리 대독 축하합니다. 대한민국 과일산업대전 대상 수상자에게는 국무총리 상장이 수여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바라보시고요. 조금 여유를 좀 가져보세요. <laughs> 대상입니다. 대상. 예. 자, 가운데 한번 보시면서요. 활짝 웃어주시죠. 네, 고맙습니다. 사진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아직 내려가지 마시고요. 잠깐. 아, 예, 꽃다발도 좀 전해주시죠. 예. 고맙습니다. 아유, 또 멀리서 이렇게 또 축하를 해주시러 오셨어요. 한덕수 국무총리님의 이 상장도 받으셨는데 가장 또 큰 또 대상이다 보니까 500만 원의 상금을 전해 받으셨습니다. 우리 오성섭님, 경남 함양에서 올라오셨는데요. 수상 소감 또 짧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리산 고랭지 천혜의 자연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1년 동안 피와 땀을 함께한 우리 가족들, 그다음에 직원, 농장의 직원들, 특별히 우리 총괄하시는 실장님께 정말 감사를 드리고, 제가 주말마다 1500번 내려가서 만나는 7000주의 사과나무 너무 감사드리고, 그동안 저희 농장을 애용해 주신 고객분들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대상을 받는 만큼 대한민국의 대표 과일로서 자존심을 세워나가고 맛있는 과일을 만들어서 대한민국 모든 분들에게 만족을 드리는 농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오성섭님도 고생 많으셨지만 사실 옆에서 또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아내분께서도 고생 많지 않으셨을까 싶어요. 짧게 그래도 인사 한 말씀 한번 해주시죠. 소감.
너무 오랜 세월 동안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런 영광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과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해주시죠. 우리 두 자제분들이신가요? 아이고, 누가 큰아들? 저기 큰아들. 큰아들이 아들 대표해서 또 인사하셔야죠. 농가를 이어받으실 건가요?
그건 잘 모르겠고.
<laughs> 그래도 이 아버지 어머니가 지금까지 이렇게 놓으신 거 어떤 생각을 갖고 또 보고 계신지 한 말씀 해주시죠.
저희 아버님께서 또 사실 한 번 일을 시작하면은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1등으로 보통 이렇게 일을 이렇게 해내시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그 DNA를 받아서 제 할 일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렇게 뜻깊게 전국에서 많은 과일들 대상으로 하는 이런 과일 대전에서 영예 1등을 하게 되어서 저도 너무 기쁘고 저희 아빠 엄마도 이 일을 계기로 굉장히 또 열심히 살아갈 수 있고 열심히 키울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전해주시죠. 그 아버지의 그 아들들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과일도 잘 키우셨고 자식 농사도 잘 지으신 경남 함양에서 오신 오성섭님 대상 수상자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전해주시죠. 축하드립니다. 2023 대한민국 과일산업대전 대상 수상.